어, 반갑습니다. 웰스입니다. 자, 영어 원서 읽기. 자, 오만과 편견. 자, 열여섯 번째 시간입니다. 자, 일 번부터 구 번까지 자, 아홉 개 문장 준비되어 있고요. 어, 하나하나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알아볼 내용은 어, 일, 어, 일리자베스가 자, 펜벌리에 있는 자, 다시 집을 방문한 장면입니다. 어, number one. Caroline Bingley and Missus Hurst were at Pemberley when they arrived for dinner. 자, 그들이 저녁을 함께하기 위해 도착했을 때, 자, 캐롤라인 빙리와 미스 허드스트 부인이 펜벌리에 있었습니다. Number two. They greeted Elizabeth with a courtesy and said nothing. 자, 그들은 서로 무릎을 굽히며 인사를 나눴고, 그리고 아무 말도 하지 않았습니다. Number three. She was sure that Caroline disliked her because she was jealous. 자, 그 여자는 확신했어요. 아, 캐롤라인이 그 여자를 좋아하지 않는구나. 자, 왜냐하면 그 여자는 질투가 많았기 때문입니다. Number four. When Darcy joined them, he was eager for his sister and Elizabeth to get to know each other. 자, 다시가 그들과 합류했을 때, 자, 그는 자기 여동생과 엘리자베스가 서로 알기, 알기를 간절히 원했습니다. And 그리고 encouraged the conversation between them. 자, 그들 사이에 대화를 갖다가 아, 부추겨 주었습니다. Number five. Caroline saw this and became angry. 자, 캐롤라인이 이 모습을 보고는 아, 굉장히 화가 났습니다. Number six. With a nasty tone in her voice, she said. 자, 앙칼진 목소리로 그 여자가 말했습니다. Number seven. Miss Bennet, I heard that the regiment has left Meryton. 자, 베넷 양, 내가 듣기로 자, 보병연대가 메리턴을 떠났습니다. Number eight. They must be a great loss to your family. 자, 그들은 당신의 가족에는 굉장히 큰 손실이겠네요. Number nine. Elizabeth was surprised by the rudeness of the question. 자, 엘리자베스는 그 무례한 질문에 깜짝 놀랐습니다. But after a few minutes, she recovered herself. 그러나 잠시 후에 그 여자는 냉정을 되찾고 and made a polite and calm reply. 자, 공손하게 그리고 차분하게 대답을 해, 해주었습니다. 자, 이런 내용입니다. 자, 그리고 자, 마지막으로 알아볼 내용은 자, 이 번에 자, 이 표현은 간단하니까 좀 알아두세요. 전에도 한번 말씀드린 것 같은데 say nothing, 아무 말도 안 하다. Do nothing, 아무것도 안 하다. 자, 그리고 자, 접속사가 많이 들어가 있죠. 자, 일 번은 when, 뭐뭐 할 때. 그 다음에 자, 삼 번에 because, 왜냐하면.
그 다음에 사 번도 when 뭐뭐 할 때. 자, 그 다음에 사 번 이 표현도 관용적인 표현입니다. Get to know each other면 서로 서로 알아가다. 자, 영어 회화에서 많이 쓰이고요. 뉴스에서 나옵니다. Get to know each other. 서로를 알아가다. 자, 그리고 마지막으로 자, 삼 번에도 that이 나오고 그 다음에 칠 번에도 that이 나오는데 둘 다 접속사입니다. 자, she was sure that 그 여자는 that 이하를 확신했다. 칠 번에 I heard that 난 that 이하는 사실을 들었다. 이때 that이 끄는 절이 앞에 문장의 목적어 앞에 동사의 목적어가 되는 겁니다. 자, 그리고 어, 구 번에 자, reco, 아, she, she recovered herself. 자, 그 여자가 자기 자신을 되찾다. 자, 냉정을 되찾다는 뜻이죠. 자, 이 정도 알아두시면 되겠습니다.